네, 포스코DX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포스코DX 지금 주가 위치를 잠깐 확인하고 갈게요. 자, 포스코DX 제가 볼 때 요 자리에서 횡보가 나올 때 거래대금이 나오지 않으면 주가는 하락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면 단타 개념으로만 짧게 짧게 치고 나오시고 일단은 거래대금이 들어올 때까지는 좀 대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매수한다. 그 관점에서 계속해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설명 들어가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자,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누가? 연기금, 투신, 보험, 금융투자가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이 계속해서 나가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포스코DX가 반등하지 못하는 건 누구 때문이다? 외국인의 매도세 때문에 그렇다. 근데 포스코DX가 왜 포스코DX가 왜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죠? 관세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세가 영향을 미치는 건 뭐냐면 수출 상품들은 주가는 하락할 수밖에 없다. 왜? 외국인이 계속해서 던질 거고 관세가 25%, 30%까지 붙게 되니까 34%, 우리나라가 25%잖아요. 그죠? 25% 관세가 붙게 되면 그만큼 주가가 당연히 매출은 늘어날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수요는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세가 정리되기 전까지는 공격적인 매수보다는 조금 소극적인 매매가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은 지금 여기서 지금 손해보신 분들 아무도 없거든요. 여기 매수 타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거의 다 본전에서 다 나왔습니다. 수급을 봤을 땐 매수하는 게 맞아. 아, 이게 너무 헷갈려. 수급을 봤을 땐 매수하는 게 맞지만 그렇다고 제가 매수를 시킬 수는 없는 게, 자, 오늘 기간에서는 들어왔지만 실질적으로 프로그램은 매도세가 나왔어요. 즉 외국인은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달라붙기가 참 힘들다. 자, 이거 제가 주말에도 계속해서 영상 올릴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되는 건 여기서 지금 거래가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주가가 하락할 수 있다. 그럼 아래 라인 2만 원까지 제가 열어놨잖아요. 하락한다고 나쁜 게 아니라 지금 시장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등할 때 매수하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아침 시가 있잖아. 시가에 자, 뭐예요? 지금 여기 다 왔죠? 뭐가 왔어? 자, 지금 5일선이 떨어지죠. 이렇게 5일선. 5일선 밑으로 지금 주가가 파동하는데 5일선 위로 양봉이 붙고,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장중 투자자별 매매, 장중 투자자별 매매 요거 보시고 외국인 들어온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였냐? 거래원 입체 분석. 오전장 매매하시려면 요거 두 개는 보셔야 돼. 자, 거래원 입체 분석을 봤을 때, 자, JP모건, 모건스탠리 걔네들 들어오는 거 말고 신한투자증권, 하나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신한투자증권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요거는 시간에 상관없이 아침부터 계속 나오거든요. 요거를 체크하세요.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거 체크하시면서 뭐 한다? 여기 5일선 위로 양봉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외국인 매수세가 확인이 되면 그때 우리는 1차 매수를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알려드렸는데 난 이걸 모르겠다, 이걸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집중해 보세요. 자, 어차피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저희 구독자님들께 선물을 하나씩 드릴 건데, 자, 여기 보면 별 있죠? 별 보이시나요? 별. 이게 뭐냐면 단기 바닥, 단기 바닥 관련 종목, 그러니까 주가가 단기적인 바닥이 왔을 때 알려주는 신호기입니다. 그래서 100%는 없어요. 바닥이라는 걸 알려주고 반등이 나오죠. 바닥이라는 거, 요거는 좀 같은 위치에서 두 번 나오는 건 하지 마세요. 하락한다는 거니까. 이해되셨죠? 같은 이렇게 횡보가 나오거나 돌파가 나오고 나서 하세요. 이런 거 처음에 나오는 게 제일 확률이 높다. 두 번째 나오는 거는 확률이 높지 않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이게 웬만한 전문가들보다 이게 훨씬 더 형님들한테 좋을 겁니다. 이거 시중가로 200만 원 정도 하는 건데 이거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지금 드릴 겁니다. 자, 이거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 아, 포스코도 대형주구나. 자, 대표주, 우리나라 대표주 삼성전자를 딱 볼게요. 삼성전자 보면 뭐예요? 바닥에서 별표가 나오고, 삼성전자는 뭐죠? 보통 3% 먹으면 돼요. 이렇게 12%는 안 돼, 10%다 먹을 필요 없고 대략 한 3% 정도 반등이 나오면 먹고 나올 수 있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다 보면 뭐예요? 바닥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와요. 퍼센테이지는 3%대도 있고 이렇게 높은 것도 있는데 그냥 대략 3%에서 잘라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셨죠? 이거 차트 모르시는 분들 못 먹어요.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거 하락하는 대형주에서 요거 조심하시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뭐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하락 패턴이 나와서 반등하고 횡보도 없고 거래대금 줄면서 다시 하락할 때 다시 같은 위치에서 별이 나오면 이거는 이제 떡락하는 위치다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해도 결국 10번 중에 8, 9번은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돼요. 고점에서 나오죠. 단기 바닥, 단기 바닥, 단기 바닥. 똑같은 자리에서 나오면 하지 마라. 떡락하니까 단기 바닥, 단기 바닥. 이렇게 1차 매수, 2차 매수 하면 반등해서 수익 나오고 바닥. 똑같은 자리에서 하지 마라. 그죠? 단기 바닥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설명하려는 건 아닌데 일단 저는 여기서 뭐 한다? 5일선 양봉에 올라타셔라. 아, 이 얘기하려는 게 아니었지? 우리 맞다. 이거 선물 드려야지. 자, 선물 드릴게요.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 한번 해보시겠어요? 차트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나옵니다. 그쵸? 요거 클릭 딱 하시면 창이 하나 뜰 거예요. 이렇게 지표 추가 전환이라고 뜰 건데, 자, 우리 지표 추가 전환 한번 여기 보시면, 자, 지표 이름이 나오거든요. 자, 그럼 여기 지표 이름 지표 이름. 그러면 지표 이름이 나오면 클릭을 하면 수치 입력하는 게 나와요. 수치 입력하는 게 두 개가 나오는데 제가 지금부터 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네, 요 분들께 요 지표 이름과 수치 값 두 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 구독 무료입니다. 이 지표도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멤버십 같은 거 없습니다. 자, 눌러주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요거 지표 이름 그 다음에 수치값 보내드릴게요. 웬만한 전문가들보다 나아요. 요거 나 밖에서 살려면 100만원 이상 200만원 줘야 살 수 있을 정도의 수식입니다. 아셨죠? 이런 거 돈 주고 팔잖아. 저는 그냥 무료로 드려요. 자, 다시 포스코DX 돌아와서, 자, 양봉 5일선 양봉에 매수하면 쭉쭉 갈 수도 있고 이렇게 흐지부지 갈 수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 자리에서는 5일선 양봉에 올라타고 거래대금이 발생하면 한 번, 많아야 두 번이에요. 앞에 매물대가 있고 앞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찔르고 다시 빠질 수밖에 없어. 그럴 수밖에 없다고. 그러면 지금 시장도 포스코DX에 맞는 시장은 아니야. 그럼 여기서 박스 칠 때 우리가 거래대금 생기는지 봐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제가 보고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기선 뭐예요? 5일선 위에 올라타는 5일선 위에 올라타는 양봉, 그리고 거래대금 확인, 거래량 느는지 확인하시고요. 5일선 위로 올라탔을 때 수익을 주면 뭐예요? 우리는 이 수익에 익절하고 나올 겁니다. 만약 5일선 위로 올라타는 양봉이 없고 하락하면 이 2만원 구간에서 우리는 눌림 매수 타점을 잡아 볼 겁니다. 그러니까 섣불리 매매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수익을 익절, 여기서 수익 들어갔다가 익절하시면 네, 익절 타점 제가 알려드릴게요. 수익 타점, 익절 타점도 문자 보내신 분들에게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보면 무조건 수익을 지키는 매매법을 잠깐 설명드리면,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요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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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자, 포스코 DX는 이미 앞전에 뭐예요? 시세가 났던 종목이 하락하면서 지금 여기서요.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에요. 근데 참 운도 없지. 지금 관세 전쟁 할 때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다 보니까 외국인 수급이 없어요. 기관 수급은 있는데 외국인 수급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박스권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박스권을 뭐예요? 채워주느냐. 기관 행보로 시간 하루 이틀 3일 이렇게 기관 행보로 채워주느냐 못 채워주느냐가 중요하고, 지금 바닥에서부터 파동이 저번에 설명드렸지만 한 파동, 두 파동이 나왔어요. 아직 한 파동이 덜 나왔습니다. 이게 매집 파동인데 원래 매집 파동은 하나, 둘, 세 개의 파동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기대하는 건 뭐다? 세 번째 파동을 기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등할 때 얘를 치고 여기서 박스를 치고 덤벼줄지 아니면 한 번에 날아갈지 요걸 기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요 파동을 하나, 둘, 세 번째 파동을 기대한다. 웬만하면 매집 파동 세 번 나옵니다. 두 번 나오는 경우 진짜 장이 지금처럼 진짜 최악일 때. 그래서 그래요. 장만 최악이 아니었으면 이거 여기서 매수 시켰어요. 그냥 매수하고 기다리세요. 반등 나옵니다. 못하면 여기서 추가 매수하세요. 반등 나옵니다. 제가 이거 3주 전, 4주 전에 찍은 거 그랬을 거예요. 여기서 매수 나올 때 반등할 때 매수 타점, 여기 매수 타점 1차, 2차로 하면 반등 나올 때 무조건 수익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말을 못하는 게 시장이 바뀌었어요. 주식은 시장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시장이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 원래라면 여기에 타점이 맞아요. 여기도 타점이 맞아요. 여기서 못 가고 반등을 못 해주면 여기서 추가 매수했을 때 반등이 나옵니다. 왜? 1파, 2파, 3파가 나오거든. 여기는 기술적으로 무조건 반등이 나오는 반등존이에요. 근데 코로나 때도 그랬고 시장이 안 받쳐주면 반등존이고 뭐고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조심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거 유념하시고요. 아셨죠? 자, 그래서 포스코 DX는 뭐다? 일단 제가 생각한 눌림 타점은 맞기 때문에 여기서 5일선 위로 양봉이 올라타주고 아침에 뭐예요? 거래량이 나오면 우리는 매수해서 반등할 때 익절하고 나오겠다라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거 기억하시고요. 자, 또 하나 지금 제가 구독자 8,000명 이벤트로 요거 바닥 신호기 요거 200만원짜리예요. 요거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받아가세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요 번호로 문자 구독 두 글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뭐 어렵지 않죠?
네, 그러면 남은 시간, 남은 기간도 잘 수익 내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정치 테마주가 많이 움직일 거기 때문에 일단은 6월 3일까지, 6월 3일 전까지는 저도 정치 테마주 위주로 좀 영상을 좀 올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DX도 시간 날 때마다 계속해서 분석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기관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 반등합니다. 그 반등하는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런 거지. 반등하니까 꼭 반등할 때 올라타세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5일선 위로 양봉 생기고 거래량 붙으면 이보다 많이 붙으면 돼요. 아셨죠? 그때 꼭 올라타세요. 아셨죠? 네, 이상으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